우리 개혁교회의 전통에 은혜의 방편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 은혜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 방편, 전달하는 도구, 뭐 이런 뜻이겠습니다. 세 가지 방식을 통해 특별하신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데요. 첫째는 하나님 말씀, 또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이 설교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두 번째는 지난 주일날 했는데요. 세례입니다. 특별히 유아 세례의 경우가 그러합니다. 어린아이들 자기들 머리들 위에 떨어지고 있는 물방울이 어떤 의미인지 아직 알지 못한 어린아이에게 목사는 죄의 용서를 선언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을 공중 앞에서 확증합니다. 이게 은혜가 아니면 뭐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전달되는 통로는 오늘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려고 하는 성찬입니다. 단순히 느낌으로서의 은혜가 아니라 우리의 온 몸과 온 마음으로 경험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오늘 주님의 식탁에 나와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 행위가 무슨 의미인지를 우리가 안다면 하나님은 오늘 이 성찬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양육받고 있고 또 신령한 하늘의 맛을 맛보기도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이렇게 만져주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다섯 가지를 오늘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기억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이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서 주는 내 몸이다. 이를 행하여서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서 쏟은 내 피다. 나를 기념하여 이것을 하여라 라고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염려하셨을까요? 아니, 세상이 예수님의 죽음을 잊어버리는 거 말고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죽음, 그 죽음의 의미를 잊어버릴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다른 것들에 관심을 두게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들에 관심을 두고 그 관심이 깊어지면서 예수님의 죽음, 그 죽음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문득문득 이 의미를 잊어버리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기억되기를 원하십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 그런 날에 어떤 아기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산 위에서 정말 오고 오는 모든 인류가 들어야 될 황금률과 같은 그런 교훈을 설파하셨던 위대한 스승으로서가 아니라, 아니 인류 역사상 위대한 기적을 베풀었던 정말 위대한 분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금요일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기억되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기억을 잊지 않으려 성찬에 참여합니다. 두 번째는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우리는 주님의 죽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라고 고린도전서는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주님의 식탁에 둘러 모여 앉아서 뭔가를 선포하려고 합니다. 뭐예요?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그 죽으신 이유를 선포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의미를 선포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사람들에게 외쳤던 꿈들이 제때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죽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개인적이고 인간적인 죽음이 아닙니다. 권력자들과 얽힌 문제 때문에 죽으신 것도 아니에요. 무슨 정치적인 희생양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자기 희생이라고 하는 인류 역사상 정말 고귀한 도덕적인 윤리적인 모범을 만천하에 보여주시기 위해서 죽으신 것도 아니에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죽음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분은 왜 죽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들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죽으신 것. 그래서 대속적인 죽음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장, 이 성찬식은요, 장례식이 아닙니다. 음, 좀 이렇게 침울하고 이렇게 좀 어둡고 너무 가라앉은 분위기로 성찬식이 거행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기쁨과 감격의 예식이고 헌신과 우리 삶을 주님께 드리겠다는, 한 번쯤은 좀 그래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잔을 한 우리 우리 육백 개를 이렇게 만든 구해가지고 한 번에 잔을 이렇게 다 나누고 다 같이 잔을 번쩍 들면서 위하여, 우리 주님을 위하여 이러면서 이런 헌신의 마음으로 잔을 들면 어떨까요? 실제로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라틴 말로 Pro Rege, 왕을 위하여, 우리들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 잔을 먹고 마심으로 나도 왕을 위하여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외쳤던 그런 전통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왕을 위하여 Pro Rege를 외친다고 해서 그것이 그렇게 음, 뭐 이상한 것은 아니겠다 싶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승리의 결과에 관한 것이 오늘 성찬이기 때문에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그 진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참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식탁에 둘러앉아서 참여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크리스찬들에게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떼고 먹는 빵, 그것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다는 것입니까? 대답은 yes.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시고 있는 이 잔은 예수님의 피에 참여한다는 것입니까? 대답은 yes. 예, 그렇습니다. 입니다. 그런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어, 참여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말이 어, 지나간 것, 어떤 지나간 일에 여러분 참여할 수 있습니까? 예를 들면 지난주일 예배에 여러분 참여할 수 있습니까?
어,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인데요. 여러분, 육이오 한국 전쟁에 여러분 참여할 수 있습니까? 지금 없어요. 왜요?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참여하는 일은 언제 가능합니까? 지금 여기에서 현재 진행형인 일에만 우리는 참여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만 우리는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할 수 있다는 이 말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고난과 죽음은 지금도 현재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분의 고난과 죽음은 그 구원의 능력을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참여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 구원의 능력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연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이 떡빵은 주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마시는 이 잔은 주님의 피를 상징하죠. 그러니까 주님의 몸을 지금 우리가 떼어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나라에서 매 주일마다, 매달마다, 혹은 일 년에 몇 번씩 신실하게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크리스천들은 하나의 빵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빵을, 하나의 잔을 먹고 마심으로 모든 교리상의 차이들을 뛰어넘어서 하나가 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의 빵만 존재할 뿐입니다. 여럿인 우리의 몸이 이 하나의 빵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빵 하나를 함께 나누어 먹는다는 것은 우리가 결코 나누어질 수 없다는 한 몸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나누어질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섯째는 우리는 기대합니다. 무엇을? 생명의 삶을, 영원한 삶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장차 우리 주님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복락을 누리며 먹고 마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는 작은 빵과 작은 포도주를, 그 장차 올 대연회를 이곳에서 미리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져다가 나누어 마셔라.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때까지 나는 지금부터 포도 열매를 마시지 않을 것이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는데요. 아마도 예수님이 구약 성경의 이사야서 이십오 장을 마음에 염두에 두고 하셨던 말씀 같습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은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놀라운 일을 보여주고 있는 환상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되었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풀 것이다. 골수가 가득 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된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여실 것이다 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찬을 시행할 때마다 장차 올 메시아의 대연회를 우리가 꿈꾸며 그것을 미리 맛보는 것입니다. 그 연회가 실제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현실이 되던 그날에 산지사방 동서남북에서 모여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이 위대한 식탁에 둘러 앉아서 고백하게 될 것이에요. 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 임하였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간절히 기다렸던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주님이 여기 계시니 이 기쁨의 구원의 노래를 함께 불러봅시다 라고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이 성찬의 식탁을 통하여서 힘들죠. 이 땅에서의 삶이 눈물로 한숨으로 밤을 지새우는 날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고통은, 고난은, 두려움과 절망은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힘겹게 합니다. 그러나 그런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걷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임재하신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는 이 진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성찬 식탁에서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선포하고 참여하고 연합하고 그리고 간절히 주님 오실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큰 기쁨과 환희가 가득 찬 시간이 오늘 우리의 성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시다. 진짜 복된 삶이, 진짜 생명이 가득한 삶이 무엇인지를 세상 가운데 큰 소리 외쳐 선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시다. 진실로 그러합니다. 교회는 지난 이천 년 동안 오직 말씀과 세례와 성찬을 통해 교인들을 섬기고 봉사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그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이 시행되는 곳에서는 인종과 혈연, 출신지와 피부색, 학력과 성과 문벌의 경계선 너머로 이 모든 담벼락들을 무너뜨리고 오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전하게 될 것입니다.
사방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여전히 위험천만한 무서운 이 세상 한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모여서 이 기쁨의 식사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연약하고 때로 비열한 인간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명을 기꺼이 우리를 위하여서 바쳐 이 은혜의 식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의 테이블에 나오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주시는 자애로운 우리 아버지의 식탁 말입니다. 그런 이유로, 그런 약속을 근거로 우리는 성찬의 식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듣게 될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너희 안에 너희 가운데 있겠다. 우리 주님의 약속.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임재와 현존을 오늘 기억하고 소망하는 자, 어서 이 식탁으로 나와 영원한 생명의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십시오. 믿고 먹는 자에게 영생이 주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정말 너무나 힘겹습니다. 눈물로 지새우는 밤이 하루 이틀이 아닌 그런 형제 자매들이, 그런 가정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주님의 식탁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우리가 함께 나눌 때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다시 힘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 구원의 능력을 다시 확인하고 확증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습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의롭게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부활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다시 한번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우리 다시 한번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시는 주님, 주님을 먹고 마심으로 풍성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형편과 처지는 여전히 어려울지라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누리며 그 생명을 나누어 주는 삶을 하나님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계시는 주님, 그러나 오늘 성찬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고쳐 주옵소서. 주여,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게 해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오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난 주 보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걸으시며 우리 안에, 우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진실을 하나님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주여, 주님을 기억하고 또 하신 일을 선포하며 또 주님께서 이루신 승리에 참여하며 그래서 우리가 하나로 연합되고 간절히 주님 다시 오실 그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구원의 날을 간절히 기대하는 그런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생명을 소유하고 누릴 뿐만 아니라 증거하고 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런 신앙의 고백, 감사의 마음 담아드리는 이 헌금도 그렇게 하나님 나라 위에 귀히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의 삶과 가정 안에 하늘의 은혜를 가득히 부어 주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친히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심을, 우리의 슬픔 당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가운데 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생명의 양식을 날마다 먹고 힘 얻어 우리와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붙들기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그리고 우리 백석학원과 백석총회, 우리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